본의 아니게 한 번쯤은 겪는 자동차 사고. 과실비율 몇 대 몇은 어떻게 정해질까요? 사고가 안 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자동차 사고가 나면 참 골치가 아픕니다. 사고 현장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, 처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어쩔 줄 모르는데요. 특히 과실 비율이라고 얘기하는 몇 대 몇은 저도 그 기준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가해자, 피해자가 생각하는 과실 비율이 달라 늘 문제가 되는 자동차 사고. 저희는 어렵게, 정말 어렵게 전직 자동차 보험회사 보상과 직원을 만났습니다. 먼저 현직과의 인터뷰를 시도해봤는데요.
조금 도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, 저희 회사는.
과실비율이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어서.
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던 중 정말 어렵게 전직 보상과 직원을 만났습니다. 10년간 보상과에 근무했던 강유성 씨. 그가 말하는 과실비율 과정을 들어볼까요?
현장 출동 갔던 사람들이 보고서를 가지고 얘기하면 그걸 보고 이제 뭐 A사는 얼마, B사는 얼마라는 걸 도표책을 보고 이제 협의를 하는 거죠. 이거 그 손보협회에서 나온 건데 이게 8월 달에 개정된 거거든요.
이것이 바로 과실을 정하는 기준이 되는 책.
이제 원래는 일본 거를 베껴서 쓰고 있다가 이제 몇 번 개정을 통해서 이제 올해 8월 달에 이제 다시 한번 좀 개정을 해서 뭐 법원 판례를 많이 이제 기준으로 해서 만든 책이에요. 그래서 모든 보험사 직원이 다 가지고 있고요.
510여 가지의 다양한 사고 유형으로 나뉘어 그림과 함께 과실 기준이 자세히 기록된 책. 사고 유형에 따라 기본 과실이 나뉘어 있고 상황에 따른 과실 가감 요인이 적혀 있습니다.